지난주 이제 교사 대학 프로그램이 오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몇 주간 우리 교우들에게 계속 광고하고 또 함께 하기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강사로 오신 이제 권종희 이제 교수님이셨는데 전에도 한번 우리 교회 오셔서 또 강의를 하셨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도 이제 함께 참석해서 이제 교수님의 강의를 이렇게 들었어요. 감정 코치와 힐링이라는 이제 제목으로 함께 나누었었는데, 여러 이야기를 아주 재밌게 또 감동적으로 은혜롭게 해주셔서 참 많은 도움이 되었는데, 그분의 이야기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행복한 쥐 실험이라는, 그래서 쥐 공원 실험이라는 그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것은 캐나다 심리학자 브루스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한 실험인데, 실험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중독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사람이 이제 중독에 대한 연구를 이렇게 할 때 크게 그 화학적인 견해설과 또 환경적인 견해설, 화학적인 견해설이 주류를 차지하고 있을 때였다고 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마약에 중독이 된 어떤 그 중독은 어떤 약물적인 작용에 의해서, 화학적인 작용에 의해서 20여일이 지나고 나면 그것이 중독되어서 끊을 수 없다라는 어떤 그런 인식을 갖고 있었을 때였어요. 그때 이 박사가, 이 브루스 알렉산더라는 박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면서, 그 실험은 이제 마약이 든 물과 또 그냥 생수를 이제 갇혀진 공간에 쥐를 두고 둘 중에 무엇을 선택하느냐의 문제를 실험했던 거였거든요. 근데 그 실험을 보면서 환경을 좀 바꿔서 실험해 봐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면서 쥐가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그 환경을 만들어 줬다고 합니다. 넉넉한 음식과 놀이기구와 또 나름대로의 그 다른 친구들, 그러니까 많은 쥐들을 함께 이렇게 우리 안에 가두어서 그곳에 이제 마약과 물을 이렇게 놔뒀는데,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마약에 중독되어지는, 마약이 탄 물을 먹는 쥐들이 점점 점점 줄어들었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 우리가 마약에 중독되어지거나 어떤 중독에 빠지는 것은 단지 화학적인 상황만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이제 그러면서 하나 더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그 쥐들이 어떻게 그렇게 마약에 중독되지 않고 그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갈까라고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빼봤대요. 뭐 놀이기구도 빼보고 음식도 빼보고 했는데 다 그걸 놀이기구를 빼도 음식을 빼도 이상이 없다가 마지막에 쥐를 혼자 남겨두니까 다시 그 마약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하면서 그 교수님의 설명은 이거였어요.
어떤 공동체가 갖는 어떤 치유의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혼자 있기 때문에, 혼자라는 것 때문에 그가 중독되어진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공동체의 중요성, 그리고 우리가 함께 하면서 그 중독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상당히 이제 인상적이었고 마음에 이제 깊이 남았죠. 그래서 이제 그 강의를 끝나고 나서 이제 교수님하고 이제 잠깐 이야기를 하면서 함께 식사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심리학이나 또 여러 가지 중독에 대한 문제를 다룸에 있어서 학자들이나 함께 연구하는 사람들의 생각 중에 하나는 뭐냐면, 교회가 대안이다. 어떤 공동체가 그 중독을 이길 수 있는 도움을 줄 수 있는데 그 중에 교회가 그 대안 중에 하나입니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이렇게 쭉 들으면서, 아, 그래, 좋은 교회가 왜 필요한가? 좋은 교회가 왜 있어야 되느냐라고 할 때 어떤 시대적인 상황과 흐름 속에서 어찌 보면 각자 자신이 원하는, 자신의 뜻하는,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사회이지만, 그러나 공동체라는, 특별히 믿음을 가지고 모인 우리들이 갖는 어떤 특별한 영적인 은혜가 또 능력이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정말 좋은 교회를 꿈꾸고 좋은 교회를 이루어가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너 있는 곳에서입니다. 너 있는 곳에서. 이 제목은 우리가 읽은 본문 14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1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축복의 말씀을 하면서 너 있는 곳에서 사방을 바라보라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너 있는 곳이 어디일까요? 어디일까요? 이 곳에 대한 어떤 지명적인, 어떤 지리적인 의미도 중요하겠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이 처해 있는 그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처해 있는 그 상황에서 사방을 바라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아브라함이 처해 있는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어떤 형편 가운데 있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다라고 되어 있어요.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롯이 아브라함을 떠날 때 어떻게 떠났습니까? 아브라함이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할 것이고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롯에게 선택권을 주었고 그에게 모든 것을 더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맡겼어요. 양보했었죠. 그리고 롯은 자신의 이익을 따라서 더 좋은 것을 따라서 떠난 다음이었어요.
어떤 면에서 이제 혼자 남겨진 이제 아브라함만 있는 이 상황 안에서는 그에게 많은 허전함, 서운함, 섭섭함, 때로는 허탈감, 때로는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왜? 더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었는데 그 기회를 포기하고 이제 남은 이 상황 안에서 그가 감당해야 할 어떤 부담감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때라는 거예요. 바로 그 상황이죠. 바로 그 상황. 한마디로 말해서 참 힘든 그 순간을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 그 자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참으로 힘든 순간이고 힘든 상황인데 오늘 본문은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고 있음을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인간적으로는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인간적으로는 참 낙심이 되고 또 염려가 되고 속상하고 힘든 상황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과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더 이상 실망해가지고 낙심해서 낙담하는 마음으로 고개 숙이고 있지 말고 고개를 들어서 내 사방을 한번 바라봐라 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내 자손에게 영원히 줄 것이다. 그리고 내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많게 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걷는 그 땅을 반드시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축복의 말씀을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에게 이런 축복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그에게 어떤 일이 있었던 것입니까? 조카 롯과의 갈등 속에서 아브라함의 선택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우리 지난주 말씀을 함께 보면서 1절부터 이제 아니죠. 지난주의 말씀을 이렇게 보게 되면서 그 속에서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이제 갈등을 확인하게 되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더 중요한 것을 지키기 위해, 더 본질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것을 양보하게 됩니다. 희생하게 돼요. 헌신하게 되죠. 우리는 친족이다. 우리는 형제다. 이렇게 싸울 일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자신의 것을 양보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가 이렇게 싸워서 이방 사람들에게 창피거리가 돼서는 안 된다. 우리가 이렇게 싸워서 될 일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결단한 것은 롯에게 자신의 것을 양보했죠. 아니, 롯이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그에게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나누면서 성경 행간에 숨어있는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의 믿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앞선 12장에서 그가 경험했던 어려운 상황 속에 하나님의 역사, 그 인간적인 선택을 했을 때, 그가 실패했을 때 그를 이끄셨던 하나님의 손길, 그리고 그 믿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욕심을 부려야 되고, 어떤 면에서는 내 것이라고 지켜야 되고, 어떤 면에서는 여기는 내 거야 라고 고집을 피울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더 중요한 것을 지켜내기 위해서 그가 포기할 때 거기에는 하나님을 향한 그의 믿음, 그의 경험이 있었음을 이야기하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결국은 그 믿음이 더 가치 있는 것을 선택할 수 있게 했다라는 것이죠. 신앙생활에 있어서 손해와 희생을 각오한다라는 건 너무나 중요한 일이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그 희생과 헌신, 어떤 그런 것을 각오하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나도 모르게 계산하게 되죠. 어떤 계산을 합니까? 내가 이렇게 하면, 내가 이런 희생을 하면, 내가 이런 헌신을 하면, 이런 수고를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갚아주실 거야 라는 생각이 우리에게 있죠. 그렇게 생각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저희 목사들의 설교일 겁니다. 여러분 헌신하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하나님이 반드시 채워주십니다 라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그런 계산이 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요, 더 좋은 것을 주시리라는 계산이 아니에요. 그 믿음 때문에 더 가치 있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와 희생, 그게 믿음입니다. 믿음이란 건 내가 이렇게 하면 이런 결과를 얻어낼 거야 라는 것을 믿는 게 믿음이 아니고요. 그 믿음 때문에 더 중요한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가치를 지키기 위한 용기와 희생, 결단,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롯은 아브라함을 떠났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진리입니다. 이게 중요한 놓치지 말아야 할 진리예요. 롯은 아브라함을 떠났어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떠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치를 지켜낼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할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함께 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상 2장 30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길 것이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할 것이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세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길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아브라함과 롯이 바라보는 시선이 다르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았어요. 하나님의 시선에, 하나님의 관심에 그의 시선을 두었습니다. 그러나 롯은 자신의 시선으로만 바라보았어요. 본문 10절부터 13절까지 보게 되면 롯이 눈을 들어 바라본 것이 무엇인지 나옵니다. 무엇을 바라보았습니까? 본문 10절에 보게 되면 요단 지역을 바라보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지역이 어떤 지역입니까? 소알까지 온 땅의 물이 넉넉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살기 좋은 곳이에요. 말 그대로 야, 저리로 가면 살만한 동네구나. 자, 저기로 가면 우리가 살 수 있어. 내가 어떤 선택을 한다 그러면 거기를 선택해야 돼 라는 확실한 눈에 보이는 증거를 가진 곳이 그곳이었어요. 롯은 그것을 바라보았어요. 아니, 롯의 눈으로는 그것밖에 바라볼 수 없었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롯이 바라보지 못한 것이 있었어요. 본문에 보게 되면 뭐라고 나옵니까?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라는 말이 나와요. 또 13절에 보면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롯은 요단 지역을 바라보면서 넉넉한 물과 또 하나님이 만드신 동산 같다라는 이야기, 또 애굽 땅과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정말 살만한 곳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바라보는 시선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인간적으로 보면 롯의 선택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롯의 판단이 옳은 판단이고요. 롯의 판단이 지혜로운 판단이에요. 맞아요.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의 시선이 거기에 머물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인간적으로는 가장 지혜로워 보였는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안타까운 모습이 아닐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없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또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나 있는 곳에서 나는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가? 우리 의선교회가 바라보고 있는 것은 어디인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내 시선이 머무는 곳에 하나님의 시선이 머물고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시선에 저와 여러분의 시선을, 관심을 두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가장 큰 핵심은 무엇이냐면요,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시선에 머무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떤 특별한 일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시선에 저와 여러분의 시선을 두고자 노력하는 거예요. 애쓰는 거예요. 그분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겠느냐라는 것이죠. 인간적으로는요, 아브라함은 어리석은 시선을 가졌어요. 그가 지키려 했던 가족과 그가 지키려 했던 관계와 그가 지키려 했던 그것은 어떤 면에서는 그 땅을 살아가는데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 어리석은 선택이었어요. 그것 때문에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그것 때문에 자신의 선택을 포기하고 양보한다라는 건 인간적인 계산으로는 미련한 어리석은 선택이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모두 다 손해봤다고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시선과 아브라함의 시선이 맞았다라는 거예요. 맞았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더 좋은 선택을 하고 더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합니다. 많은 것을 찾고 많은 생각을 하고 많은 판단을 하고 많은 상황을 분석하고 많은 것을 이해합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거기에 하나님의 시선이 있느냐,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인간적으로는 어리석은 선택이었지만 하나님의 시선이 거기에 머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눈을 들어서 사방을 바라보라고, 네 눈을 들어서 네가 걸어가는 그 길을 내가 줄 것이라고, 내 자손에게 이 땅을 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인간적으로는 가장 어리석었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을 때 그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려고 합니까? 제가 의선교회를 목회하면서 목회자로서 또 담임 목사로서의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이냐면, 무엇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무엇이 우리 의선교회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고 무엇을 우리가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정말 깊이 고민이 돼요. 고민이 돼요. 오늘 말씀의 핵심은 그거거든요. 아브라함이 무엇을 했느냐, 그가 얼마나 능력이 있느냐, 얼마나 지혜로웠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뜻을 따랐느냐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느냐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손을 잡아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좇아 살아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곳에 우리의 시선이 머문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고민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의선교회 목회를 시작하면서 여러분에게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이제 50주년에 대한 말씀을 드렸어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는 그 시간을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우리 신앙생활이 사람에 의해 흔들리지 않도록 영적인 객관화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 말은 우리 자신을 내 감정과 의지와 경험과 관계의 틀 속에서 바라보지 말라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 자신을 다시금 살피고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찾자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역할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기획위원회를 만들고 또 여러 집사님들이 또 권사님들이 고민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기획위원회를 통해서 우리가 고민해야 하는 것은 단지 우리의 생각이 어떻고 우리의 뜻이 무엇이고 우리의 의견이 무엇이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함께 찾아가자라는 거예요. 그것을 찾아낼 때, 또 그것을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을 때 거기에서 반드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조금 더 구체화시켜야 되고 조금 더 기도하고 조금 더 고민해야겠지만 제가 정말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은 공동체입니다. 교회입니다. 교회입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교수님을 통해서 목사님, 교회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교회가 대안입니다. 라고 할 때 그 교회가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단지 건물만 있는 교회가 그 역할을 하는 것이겠습니까? 건강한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려고 하는 교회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아닌, 교회라는 모양을 가지고 있으나 하나님의 뜻이 아닌 우리의 뜻, 내 뜻, 내 감정, 내 관계, 내 생각에 매여 있어서 그것을 이루어야 교회라고 생각한다고 한다면 그건 하나님의 교회가 아닌 거예요. 인간적으로는 더 합리적일 수 있고, 인간적으로는 더 말이 될 수 있고, 인간적으로는 그 말이 맞을 수 있고, 인간적으로는 그것이 정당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한 번 더 생각해 보자라는 거예요. 한 번 더 기도해 보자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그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공동체를 지키는 최선의 방법인가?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공동체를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의 뜻인가?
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더 기도합니다. 더 고민합니다. 얼마나 좋은 계획을 세우느냐, 얼마나 좋은 전략을 세우느냐보다 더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거든요. 전 그 일이 우리 모두 공동체의 기도 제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고민하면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구해갈 때 그 뜻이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때로는 어리석은 결정을 한다 할지라도 그 어리석은 결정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반드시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매달 한 번씩 의선가족 기도회를 합니다. 지난주도 우리 금요일도 의선가족 기도회로 이렇게 모였어요. 의선가족 기도회를 하면서 마지막에 함께 둘러서서 이제 손을 잡고 기도합니다. 처음에는 걱정했어요. 너무나 사람들이 많이 와서 둘러서는 게 힘들 것은 아닐까. 근데 얼마나 다행인지 둘러설 수 있는 사람만큼만 왔어요. 함께 둘러서서 기도하고 마음을 모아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 옛날 생각. 저에게 있어서 옛날 생각은 우리 의선교회가 처음 이곳에 입당해서 금요 기도회를 할 때마다 마지막 기도는 이 구석에서 이렇게 둘러서 아마 여기였던 것 같아요. 여기에 이렇게 함께 둘러설 수 있었거든요. 여기에 함께 둘러설 수 있었다라는 건 작은 인원이었다라는 거예요. 정말 적은 인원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감사한 건 무엇이냐면 함께 둘러서서 손을 잡고 기도하는 그 작은 원이었는데 거기에 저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라고 믿고요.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다시 잡은 그 손을 이렇게 붙들면서 그때보다는 정말 커진 원인데, 그때보다는 더 커진 원인데 중요한 건 우리가 더 하나님의 뜻을 찾고 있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것을 이루기 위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 됩니다. 힘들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놀라운 섭리, 하나님의 인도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오늘 장애인 주일은 나에게 집중되었던 시선을 다른 연약한 이에게 돌리는 것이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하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의 시선임을 말씀해 주는 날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뜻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의 시선에 머물고 있습니까? 하나님, 때로는 어리석고 때로는 미련하고 때로는 아무도 가지 않는 그 길이라 할지라도 그곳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그 길로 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뜻이면 됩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